직장인 절반이 부업한다. 레디코어 세대 들어보셨나요? 준비에 레디와 극한까지 노력한다는 하드코어의 합성어인데요. 본업 외에 끊임없이 자기 개발하는 이공삼공 세대를 말합니다. 퇴근 후 배달 부업, 자격증 취득, 투자, 컨텐츠 크리에이터 등 다양한데요. 이들의 공통점은 바로 본업만으로는 불안하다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기준 직장인 오십이 퍼센트가 부업 중이며 N잡러는 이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. 그렇다면 레디코어 세대는 왜 생겨났을까요? 지난 이십 년간 집값은 세 배, 물가는 두 배 올랐지만 실질임금 증가율은 그에 못 미칩니다. 그래서 부업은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이공삼공 세대들의 생존 수단이 되었습니다. 그 결과 이공삼공 세대 팔십삼 퍼센트가 번아웃을 경험했고 평균 수면 시간은 오 점 사 시간, 건강에 적신호가 켜졌습니다. 레디코어 세대, 시대가 만든 생존 방식일까요? 아니면 과도한 경쟁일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다양한 소식으로 찾아올게요.